자, 이게 이천십사 년 구월 십팔 일 뉴스 기사거든요. 이게 강남의 마지막 노른자 땅, 이 과거 이제 한전부지, 한전부지가 이때 현대차 그룹에 의해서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천십사 년에 정확하게 이만 사천 평을 평당 사억 사천, 총 십조 오천오백억 원, 엄청난 금액을 투자했었죠. 그때 이제 논란이 되었던 게 당시 감정가 대비해서 세 배나 비싼 금액을 주고 현대에서 낙찰을 받았다는 겁니다. 자, 보통 관행을 보면 입찰제로 만약에 좋은 땅이 나왔다. 자, 그러면 대기업에서 낙찰을 꼭 원하면 보통 감정가 최대 두 배 정도 입찰하는 게 대기업의 관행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 한전부지 감정 가격이 삼조 정도 됐었습니다. 자, 보통 일반적인 관행 육조 써야 되는 건데 얼마를 썼냐? 십조를 썼다는 거예요. 세 배 이상 높은 금액을 현대에서 제시를 했다는 겁니다. 자, 다음 이제 뉴스 기사를 보면 비슷한 시기입니다. 이때 삼성전자에서도 같이 입찰을 했었다. 어, 삼성은 사조 육천칠백억 원을 써냈다. 우리 현대차가 십조 써냈는데 삼성이라는 기업이 오조 안 되게 썼다는 거는 적정성에 논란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아마 삼성은 그 땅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었다든지, 아무튼 삼성전자에서 서울 삼성동의 한국전력 부지를 매각 입찰하기 위해 사조 육천칠백억 원을 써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뉴스 기사를 보면 삼성전자의 입찰 가격 사조 육천칠백억 원은 감정가인 삼조 삼천삼백사십육억 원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량 높았다. 자, 현대차 그룹의 입찰 가격의 절반에 미치지 못한다. 자, 이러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삼성은 이때 당시에 강한 의지가 없었다는 거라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이천십육 년 이월 십팔 일 보도 자료를 보면 이때 현대가 십조를 투자하면서 왜 이 땅을 가지고 싶어 했을까? 자, 저는 이거 보고 역시 현대는 땅을 잘 볼 줄 알구나. 자, 이러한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 서울시와 현대차가 사전 협상을 마무리했다. 본격 개발 절차에 착수를 하겠다. 자, 이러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 백오 층 랜드마크를 짓겠다. 자, 여기가 백오 층까지는 원래 짓지 못한 땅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왜 백오 층을 짓게 해줬을까? 자, 내용이 뒤에 가서 나와 있거든요. 자, 그래서 내용을 보면 공공기여에서 일조 칠천사백구십일억 원을 내고 도시계획을 변경해서 건축 인허가 등 본격 개발 절차에 착수를 했다. 이러한 내용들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세부적인 현대자동차 부지 개발 계획안을 보면은요. 자, 위치가 강남구 영동대로 오백십이. 자, 토지주는 현대차 그룹입니다. 자, 그래서 이 땅의 내용을 보면 일반 상업지역이 오 퍼센트였습니다. 자, 그리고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개발 계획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일반 상업지역으로. 자, 이 말은 뭐냐면 삼 종에서 상업지로 변경해주겠다. 자, 우리 조례별로 다르긴 한데 보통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 삼백 퍼센트 미만 지을 수 있고요. 자, 그냥 쉽게 설명드려서 삼십 층 미만으로 지을 수 있다. 자, 그런데 상업지로 변경하면은 팔십 층, 백 층까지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삼십 층 지을 수 있는 땅을 백오 층까지 짓게 해주겠다.
자, 그 조건으로 일조 칠천억 원이라는 돈을 서울시에 납부를 한 거죠. 그래서 내용을 정리해보면 삼 종 주거지가 상업지로 바뀌면 용적률이 세 배 이상 좋아지기 때문에 현대차 입장에서도 부지 매입을 세 배 이상 높은 금액에 써서 낙찰을 받아도 되는 거겠죠. 아마 이런 거 다 계획하지 않았을까요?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그룹인데 부동산 관련 전담으로 하는 컨설턴트가 아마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보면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 이백오십 퍼센트네요. 이백오십 퍼센트 쌓을 수 있는 용적률이었는데 상업지 팔백 퍼센트까지 지을 수 있게 되었다. 자, 세 배 이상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삼 종이 상업지로 변경된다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실제 지금 서류를 떼어보면 이렇게 일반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과거에는 여기 땅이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현대에서 공공기여를 하고 나서 빨간색 상업지역으로 바뀌었다 보시면 돼요. 서로 좋은 거죠. 서울시에는 큰 돈을 받고 종을 상향시켜주고, 현대는 그 돈을 주고 훨씬 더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있게 되고, 자, 그 혜택과 동시에 주변 일자리라든지 뭐 이것저것 파급 효과를 치면은 서로 상생한다. 자, 이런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 자동차 부지의 개발 방향을 보면, 자, 이렇게 백오 층까지 짓겠다. 현대 본사로서 상징성을 부여하고, 자, 그 다음에 전시 컨벤션, 공연장, 호텔, 업무 판매까지 전부 다 하겠다. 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거의 저는 삼성동의 최고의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이런 세부 내역도 나와 있습니다. 용도 지역을 삼 종에서 상업지로 바꾸겠다. 자, 최고 높이는 육백 미터 이하까지만 짓게끔 하겠다. 자, 이런 세부 내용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국가의 일조 칠천사백구십일억 원을 기여해서, 자, 서울시는 공공기여 활용으로 해서 시급한 기반시설에 우선적으로 투입하겠다. 도로, 철도, 주차장 등 교통 인프라를 확충하고 공원을 추가적으로 조성을 하고, 자, 또 뭐 있나요? 체육시설 정비를 확충하고, 다음 생활권 내에 취약시설 및 기반시설을 확충하겠다. 자, 그 돈을 받아서 이러한 것들을 할 것이다. 자, 이러한 내용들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경제적 파급 효과도 나와 있죠. 현대자동차 부지 내 추진되어 사업으로 인해서 경제가 활성화되고 일자리 창출에 상당한 효과가 생긴다. 파급 효과만 이백육십오조 원, 고용 창출 효과가 백이십일만 명, 그 다음 세수도 일 점 오조 이상 증가한다. 그래서 현대차 본사가 생김으로써, 어, 타당성 조사에서 이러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도 이 땅을 어떻게 보면 투자로 산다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상징성을 조금 부여하기 위해서 정말 높게 지어서, 아, 현대가 백오 층까지 손쉽게 지을 수 있다. 세계적으로 뭔가 알리기 위해서 수많은 돈을 주고 이렇게 신사옥을 짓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사실 위치도 너무 좋죠. 이 잠실 운동장 바로 근처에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맞은편에 뭐 코엑스도 있고, 그다음에 양옆으로 서울 지하철 이 호선, 굉장히 중요한 노선이죠. 자, 그리고 구 호선까지 더블 역세권 입지에 신사옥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계산해보니까 땅값만 십조 오천억 원, 그 다음에 사업비 삼조 칠천억 원에서 거의 십오조 가까이 돈을 들여서 이 건물을 짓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게, 현대에서는 뭐 자동차 기술 개발에 돈을 써야 되는데 어, 왜 이러한 땅을 사는데 돈을 썼을까? 자, 이런 생각도 조금 해볼 필요도 있겠죠. 자, 주변에 개발 호재가 굉장히 많은 곳이 바로 삼성동이라는 곳입니다. 뭐 많아요. 서울시가 계획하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영동대로 지하개발 프로젝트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이 호선, 구 호선 서울 지하철도 있고, 그 다음에 지티엑스도 이쪽으로 다 연결이 됩니다. 지티엑스 에이씨, 그 다음에 뭐 위례 신사선도 있고요. 자, 또 뭐 있나요? 케이티엑스도 연결될 거고, 아무튼 강남역을 대체하는 문화경제 중심지가 될 곳이다. 대략 이 정도면 사실 우리 대기업이 십조를 투입해서 사옥을 지을 이유가 충분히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대한민국 일 퍼센트 부자들, 우리 대한민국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 제일 부자들은 절대 아파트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자, 현대가 아파트 백 채 갭 투자했다, 이런 내용 못 보셨죠? 자, 부자들은 이렇게 합니다. 땅을 매입해서 현대건설이라는 업체에서 건물을 짓고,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라는 브랜드를 입혀서 일반 시민들께 굉장히 비싸게 분양을 하는 거죠. 결국 이제 현대에서 뭐 일하시는 분들은 현대에서 번 돈으로 현대가 마련한 차를 타고 다니고 현대에서 직접 지은 아파트에 입주해서 대출이자를 갚아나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 돈을 벌기 위해서 또다시 현대에서 일을 해야 되고, 결국 대기업 부자들은 계속 부자가 될 수밖에 없다. 뭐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지고 있는 자들이 계속 부자가 될 수밖에 없다 보시면 돼요. 자, 삼성동에 이러한 건물이 들어왔다. 주변이 당연히 좋아지겠죠. 삼성동의 땅은 점점 없어질 거고 가격은 반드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부증성에 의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